아, 곱게 뜯긴 틀렸어. 오, 어떻게 위치를 다 알지? 최고예요. 먹읍시다. 맛있어. 맛있지? 겉에 바삭한 거.
한 모금 해, 더우니까.
나 음료수를 사면은 2시간 충전을 해줘서. 그러면 이제 차를 들고 가니까 과자 왕창 살 수 있어.
어이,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응.
내일
야, 이 노랑이 맛있어.
뭐라?
응.
응.
내가 봤을 땐 딸기를 내리고 손으로 집어서 앙앙 먹어야 될 것 같아.
내 다리 조금 잘랐어.
응. 맛있다. 너도 먹어.
비싸도 없다. 미쳤나?
애플 맛있대.
어메, 꽃에 냉해 있나 봐. 자루가. 그래서 비싸서.
음.
이렇게 되겠다. 어, 꽃망울이 이렇게 올라오니까 기온이 뚝 떨어져야 냉이.
음. 음.
나가자. 일단 햇빛을 쬐서 시간을 보내든 공원을 몇 바퀴를 돌든 해야겠다. 이 공원이 아니라.
유후!
하고 3등분 해줘.
이렇게?
응. 아니다, 너무 큰가 그럼?
아니 이제 불은
어느 정도 완성이 된 건가요? 다 된 건가요 벌써?
조금 끓여야 돼요. 물을 다 날려야 하거든.
물 없는데요? 맛있다.
근데 유튜브 수익 언제 난다고?
73명이거든 지금? 500명을 모아야 돼.
그러면 제일 먼저 선물로 나 솥 사줘야 되는 거야.
압력솥?
응.
알았어. 3개 사줄게. 똥 막. 빠밤. 생일 선물 받았습니다. 텐바이텐에서 보내줬는데 이렇게 예쁜 박스로. 너무 귀엽죠? 물론 뜯어보도록 할게요. 아, 곱게 뜯긴 틀렸어. 짠! 엄청 예쁘죠? 곰돌이 토스터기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귀엽잖아? 뭐야, 여기도 있어? 너무 귀엽다. 박스 따로 재활용해. 그래서 안내상. 너무 귀여워. 세상에. 세상에 이렇게 귀여울 수가. 이렇게 귀여울 수가. 이렇게 귀여울 수가. 마상에, 세상에 마상에. 너무 귀엽죠? 이 안에 보면은 곰돌이푸 얼굴이 있어요. 그래서 토스트를 하면 곰돌이푸 얼굴을 이렇게 찍혀 나와. 한쪽만. 반대쪽. 여기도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짱 귀엽죠? 이렇게 보관할 수 있어. 너무 예쁘잖아. 이것도 너무 귀엽잖아. 고마워요. 두 번째 언박싱, 모카포트입니다. 비알레띠? 비알레띠라고 이탈리아 되게 유명한 모카포트고요. 박스에서 보이다시피 너무너무 귀여운 노란색 모카포트. 너무 귀엽죠? 여기 아래 두 컵 나오고 아래는 물 넣는 곳이래요. 여기 이제 원두, 여기 아래는 물. 안에 보면 계량 컵이랑 두 번 정도 원주를 추출하고 버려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커피 가루까지 같이 주셨습니다. 그리고 가스레인지가 조금 커서 사발이까지 같이 선물 받았어요. 일본에서 구매한 약이 왔습니다. 오늘은 계속 언박싱. 특별하게 산 건 없고 샤론파스 필요합니다. 80개짜리랑 오타이산 알약인데, 소화제인데 가루형도 있고 알약형도 있어요. 근데 가루형은 먹기가 조금 힘들어서 알약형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메구리즘 온열안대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해서 구매를 했어요. 메구리즘은 유자향 좋아해가지고 유자향으로 사고 있고, 155 교토 도쿄 거기서 사는데 인당 6개가 최대예요. 한 번에 살 수 있는 물량이. 그래서 주로 메구리즘 온열 안대와 필요한 약 혹은 감기약 그리고 샤파스 이렇게 해가지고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얘는 숙취 해소제로도 먹을 수 있어서 잘 먹고, 얘는 너무 많은 양을 사면 좀 향이 날아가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80개 정도로 구매를 합니다.